동맥류는 대부분 특별한 증상 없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신에게 동맥류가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지내시다가 건강검진이나 다른 질환 때문에 뇌혈관 검사를 해보시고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만 드물게 동맥류의 크기가 매우 크거나 특정 부위에 위치해 있는 경우는 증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눈을 움직이는 신경을 눌러서 눈꺼풀이 내려앉거나 사물이 두 개로 보이는 복시 증상이 생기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런 신경 증상이 생겼다면 이는 일반적인 동맥류에 비해서 동맥류 파열이 임박한 위험한 상태일 수 있기 때문에 지체 없이 응급실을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동맥류가 파열되면 그 순간부터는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 상황이 됩니다. 이때 가장 먼저 발생하는 특징적인 증상이 벼락두통이라고 하는 증상입니다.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는 갑자기 밀려오는 극심한 두통을 이야기합니다. 구토, 뒷목에 뻣뻣해지는 뇌막 자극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